안녕하세요. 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.
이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 기자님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지난번에 방문했던 데인데 제가 하나만 소개하기 너무 아까워서 하나를 더 보여드리려고 해요.
네. 네. 네.
지난주에 저희가 일 층짜리 차고 세 개짜리 너무 괜찮은 집 봤잖아요.
네. 참 좋았어요.
네, 근데 만약에 조금 식구가 더 있거나 아니면은 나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살고 싶다.
네. 네.
물론 큰 집 옵션이 있죠. 오늘 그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이 집인가요?
네, 준비되셨을까요?
이 층 집이네요.
네, 한번 가볼까요?
가보시죠.
가시죠. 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. 이 집 같은 경우 기본 차고의 설계는 three car tandem으로 돼 있어요. 뭔지 아시죠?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두 대를 세로로 세우고 이렇게.
오. 네.
하지만 이거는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한 개의 차고를 따로 빼놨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이쪽에 방을 따로 넣으실 수도 있다고 들었어요.
네. 네. 아, 그럼 차고 두 개, 방 하나?
차고를 이쪽으로 하고, 아니요, 차고를 이렇게 세 개를 하고 방을 하거나 차고를 두 개를 하고 방을 더 하신다거나,
이렇게? 어. 어, 차고는 어쨌든 세 개네요.
세 개지만 원하시면 두 개를 하고 그 공간을 방으로 쓰실 수도 있는 거죠. 네, 그거는 어느 정도 flexible하답니다.
아, 바꿀 수 있다. 오, 벌써 느낌이 좀 오는데요?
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은 차고 공간이에요.
뭐 차고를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어요? 이거 <laughs> 오피스를.
네, 지금 오피스로 쓰고 있지만 차고 공간이고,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쪽 공간인데 한번 와보시겠어요?
네.
원래 제가 three car tandem으로 저쪽에 한꺼번에 차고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를 별도의 한 개의 차고로 해놨지만 원하신다면 여기를 방으로 개조하실 수도 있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방 개수를 늘릴 수도 있어요.
네.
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오피스 flex 구간인데 사이즈가 꽤 크네요.
네.
웬만한 방 사이즈입니다. 어, 이런 데서 일하면 일이 잘 될 것 같아요.
차고도 방으로 개조하고 오피스도 쓰면은 그 방 같은 공간이 되게 <laughs> 이것만 월세 주는.
네. 혹시 뭐 민박 계획 있으세요? <laughs> 방을 도대체 몇 개를 만드시려고?
<laughs>
어, 저 이 공간 저는 좋고요.
네.
그리고 여기 한번 열어봐 주세요. 들어오자마자 현관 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있는 거, 뭐 저 같으면은 주로 빗자루 청소기 들어가겠지만 뭐 격조 있으신 분들은 여기 코트도 걸고 그러시더라고요.
음. 아, 그렇죠.
네, 어떻게 쓰시는지는 알아서 결정하시고요.
차고 가기 전에.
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.
어, 집? 어.
그리고 이 층 아래에 이런 수납 공간, 이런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뭘 넣기에는 효율적이고 또 조금 데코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투명으로 문을 해서 안에를 보이게 이쁘게 해놓는 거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 아. 맞아요. 뭐 와인 rack 같은 거 넣어놓기도 하고.
맞아요. 아니면은 뭐 좋아하시는 거 있는 그런 거 hobby 같은 공간으로 하셔도 참 이쁘더라고요.
맞아요. 네. 어, 이렇게.
그리고 저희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 builder가 실제 사이즈보다 집이 더 커 보여요.
네.
그래서 이 living 공간과 그리고 kitchen, dining 공간인데 한번 보시겠어요? 플로리다에서 흔하지 않은 가스 커뮤니티 그리고 gourmet kitchen 이렇게 돼 있어요.
음, 네.
뭐 다 군더더기 없이 이쁩니다.
네.
팬트리 한번 보시겠어요? 팬트리가 여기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.
음.
이 집 같은 경우는 전체가 조금 넘는 삼천 square feet이에요.
네.
사이즈도 있고 그리고 방 개수가 현재 여기는 네 개로 돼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더 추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팬트리, 주방 다 봤을 때 대가족이 살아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부모님 오셔서 지내셔도 일 층에 방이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.
네. 네. 뒤에 저 풀은 원래 있는 건가요?
네.
아니면 모델하우스 원래?
모델하우스는 원래 있고요. 네. 집을 사시면은 원래 없습니다.
그쵸? <laughs>
<laughs> 일 층에 방 한번 가볼까요? 저는 이 정도 돼야 안방이라고 부르고 싶네요.
아, 예. 높다, 높아.
네, tray ceiling인데 그 중에서도 좀 깊게 파놓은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, 어, 방이 굉장히 사이즈가 넓은 데다가 양쪽에 창, 그리고 이쪽 창이 채광이 너무 좋아서 정말 시원하네요.
네.
제 바람으로는, 어, 실제로 집을 사셨을 때 뒤에 수영장은 없더라도, 어, 뒤에 neighbor가 없으면은 그 그냥 view가 시원하게 그런 게 있으면은 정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쾌적할 것 같습니다.
음. 맞아요. 네.
그리고 또 기대되는 공간이죠. Master bedroom 한번 보시겠어요?
어, 어휴, 욕조가 단단하게 생겼다.
<laughs> 보통 이 정도는 톨 브라더스 정도는 돼야 들어가는 욕조인데요.
그러게요. 네.
이 builder가 그래도 괜찮아요.
음.
이런 거. 그리고 컬러들이 좀 흔하지 않은 컬러지만은 조금 세련되고 고급진 거.
네.
그리고 finish도 다 soft close.
네.
아, 군더더기 없어요. 지금 벌써 약간 가격 걱정하시는 소리 들리고 있거든요.
예, 그러게요. <laughs>
<laughs> 다 좋은데 가격은 얼마냐 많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.
어휴, toilet도 뭐 이렇게 넓게 해놨어요, 이거.
공간이 전체가 제가 삼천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랬더니 역시 closet도 뭐 방 한 개 작은 거 그 정도 사이즈는 됩니다.
음. 네.
여기다 custom closet에서 쫙 하시면은 옷이 많아도 다 커버가 될 것 같아요.
예쁘기도 하겠네.
네.
말씀하신 대로 진짜 toilet 들어가고 이 공간 뭐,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그럼 뭐, 어, 책장을 하나 놔야 될 것 같은데.
장을 놓던지 너무 예, 놀릴 수가 없는데 또 linen closet까지. 아우, 굉장히 집이 천장이 높으니까 더 시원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저희가 이 정도면은 일 층은 다 둘러본 것 같아요.
네.
일 층에 마스터가 너무 좋고 이래서 자녀분들이 이 층에 사시고 주인이 일 층에 사셔도 좋고 아니면 부모님 세대랑 사신다면 부모님 일 층에 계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
음. 그렇죠.
저희 이 층 이제 한번 둘러볼까요?
네?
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동선이 되는 거를 일자로 올라오는 것보다 선호하시는 경우도 있었어요.
네.
그래도 집이 삼 천이 조금 넘다 보니까 올라와서 또 리빙 공간이 이렇게 효율적이네요.
그러게요.
거기다가
오.
<laughs> 여기 와인 냉장고를 넣으셔도 되고 일반 조금 미니 fridge를 넣으셔도 되고 여기 어, 뭐 술 좋아하시면 바 같은 거 <laughs>
네. <laughs> 네. 여기 싱크를 뚫을 수는 없는 건가요?
원하시면은 왜 안 될까요?
아, 그렇죠.
네, 돈만 주시면 됩니다. 오늘 계약하실까요?
<laughs> 아, 이게, 아, 이게 뚫려 있으면 제가 오늘 계약하는 거였는데.
제가 뚫어 드릴게요. 제가 뚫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 리빙 공간이 정말 좋은데 보통 이제 자녀들이 오라고 하니까는 이렇게 책상을 놓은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조금 공부하다가 <laughs> 지치면은 조금 놀기도 했다가 티비도 한번 봤다가 뭐 많은 걸 할 수 있겠네요.
<laughs> 들고. 음.
그래서 이 공간이 굉장히 좋고 저희 이쪽에 먼저 한번 가볼까 봐요.
작은 방들 두 개가 있네요.
네, secondary bedroom인데 지금 Jack and Jill로 화장실을 중간에 쉐어하게 돼 있어요.
어. 네, 아, 이렇게 기역자로.
그래서 이 방과 여기로 지나가고 또 저 방에서 이렇게 지나가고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?
네.
그리고 저희가 이쪽에 이제 방 두 개와 쉐어하는 bedroom을 봤고 저쪽으로 아직 안 봤어요.
네. 반대편이 안방이겠네요?
네, 아니 한번 가보시.
아니, 아, <laughs> 지금 맞지?
안방은 일 층에 있었죠. 총명탕 <laughs> 어떻게 박스로 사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 저쪽보다는 이쪽이 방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어. 안방 같은 방이라고 하겠습니다.
어, 안방 비슷한 이 층 방.
<laughs> 네.
네. 어, 좋네요. 어, 밝고 밝은 집이 좋아요.
그죠?
네. 옷장도 음, 괜찮네요.
음.
좋습니다. 여기는 샤워로 돼 있고, 네.
음.
네. 좋네요.
네, 오늘도 집 잘 봤습니다.
어떠세요?
좋죠. 이 builder 마음에 드는데 이름을 좀 가르쳐 주세요.
이 builder요.
네.
하티즌이라고, 네, 처음 들어보시죠?
할티즌. 조지아에서 못 들어본 builder인데요.
여기 private builder인데 올랜도 쪽에 이쁜 집들을 많이 짓습니다.
네. 음.
이 친구들이 townhome도 짓는데 굉장히 이뻐요.
네.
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. 삼천이 조금 넘는 total 삼천십이 square feet이에요.
네. 네.
거기에 방이 네 개, 화장실이 이 점 오, 그리고 어, 스터디 아니면 로프트, 이 층에 그 공간 보셨죠?
음. 그렇죠.
그리고 flex room 그렇게 돼 있어요.
네.
그리고 차고가 원래는 세 개 tandem인데 여기는 모델이니까 두 개, 한 개 지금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고
네. 네. 그리고 차고를 하나를 방으로 바꿀 수도 있고.
가능하시죠?
네.
네.
그렇게 하면 총 방이 다섯 개가 되겠네요.
네, 그렇게도 가능합니다. 근데 보니까 이 기는 조금 방 개수 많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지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음, 음. 네.
물론 변경은 가능하시고 다른 플로어 플랜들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 되고, 아까부터 자꾸 가격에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더라고요.
어.
뭐 이 정도면은 못해도 칠십만 불은 하죠?
오.
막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는데 제가 답을 안 드렸잖아요.
그러게. 네.
이 집의 시작가는 오십구만 불입니다.
오자로 시작해요?
앞에 시작은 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래서 에이 그러면 inventory는 아니겠지.
음. 음.
Inventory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거는 육십이만 불이었어요.
육십만 불 초반대.
네, 하지만 뭐 lot premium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비싼 옵션들을 넣으면은 특히 structure를 변경하는 건 조금 돈이 들잖아요.
네.
그런 것들은 한 육십오만 불 선도 있었어요.
음.
그 말은 그래도 칠십만 불은 안 간다는 거죠.
오.
삼천 square feet에 이 정도 느낌의 이 가격이면 저는 굉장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괜찮다. H마트 이십 분 거리.
이십삼 분 거리. 네, 삼 분 더 해주세요.
이십삼 분 거리. 어, 정확하시네요.
네, 전자레인지에 뭐든 삼 분 돌리면은 뭐 많이 되니까 그 정도 추가하시면은 여기서 지내실 수가 있고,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씨디디가 없으면서 에이치오에이가 팔십오 불 한 달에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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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타운하우스보다 더 저렴하네요. 그죠?
왜냐하면 여기는 잔디 관리는 직접 하셔야 되잖아요.
아하, 그렇구나.
네, single family니까요.
네.
그것만 빼면은 amenity들은 다 좋아요.
네.
지금 현재 공사 중인 게 수영장, playground, dog park, 그리고 trail. 그 모든 걸 다 가지시고 한 달에 팔십오 불이면은 이런 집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.
음. 네.
제가 볼 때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
네. 이제 단층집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난번에 본 영상의 그 집, 이 층 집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집.
네.
어, 딱 좋네요.
그리고 이 단지에 townhome도 짓고 있거든요.
오.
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제가 그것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또 나머지 자세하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
네. 네. 오늘도 좋은 집 소개 감사드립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.